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정글 tier list인데요. 저번 오 점 영 C tier list와 큰 차이는 없지만 신규 챔피언의 비에고와 함께 buff nerf 먹으며 tier가 변경이 되었던 챔피언 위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번에 새로 출시된 따끈따끈 신챔프 비에고입니다. 저처럼 잘생긴 외모와 빠른 jungling, 다른 챔피언으로 변신할 수 있는 passive가 있는 champ로 많은 사람들이 기대했던 정글 champ이지만 기본 능력치, 밸런스가 안 좋아서 암살자로서의 역할도 전사로서의 역할도 안되는 이도저도 아닌 champ가 되었습니다. 다가오는 패치에서 buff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며 그렇지 않다면 관짝행으로 갈 확률이 아주 높은 챔피언으로 비에고를 B등급으로 넣게 되었습니다. tier를 올리는 용도로 비에고를 하는 거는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두 번째는 A등급의 킨드레드입니다. 저번 tier list 영상에선 킨드레드를 S에서 에스에스 등급으로 말씀드렸는데요. 엄청난 성능으로 출시되었던 신챔피언으로 원딜형 jungler이지만 오 점 일 패치 nerf 이후로 안 좋은 성능으로 그레이브즈처럼 관짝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A등급의 끝자락에 넣었습니다. 그 다음은 A등급의 마이입니다. 마이는 안 좋은 인식의 정글 champ인데요. A등급과 B등급 사이에서 고민을 꽤 했지만 B등급의 champ들에 비해 성능 확실히 좋은 것 같아서 A등급으로 넣었습니다. 이번 오 점 일 패치에서 꽤나 큰 buff가 이루어진 이후 조합과 champ 이해도에 따라서 손을 타긴 하지만 빠른 jungling과 강력한 dealing으로 들어갔던 관짝에서 서서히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이제 S등급으로 넘어갈 건데요. 자기는 재미보단 tier 올리는 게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S와 에스에스 등급에서 챔피언 최대 두세 개로만 돌려 써서 플레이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S등급으로 첫 번째로 소개할 챔피언은 저번 tier list에선 없었던 S등급의 요네입니다. 와일드리프트 요네는 auto aim으로 요네가 비교적 쉬운 편으로 초반 jungling이 느리다는 단점이 있지만 최근에 나온 꿀팁 동선으로 그걸 보완할 수 있으며 성능이 매우 좋은 요네를 이번 tier list에서 S등급으로 넣게 되었습니다. 요네 정글의 꿀팁 동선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돌거북으로 시작해 레드, 칼날부리, 늑대 jungling을 하고 나서 여기 지점 정도에서 요네 골드가 팔백팔십구 원 이상일 때쯤 이 스킬로 nexus를 가서 템을 사고 돌아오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템을 사고 온다면 초반 jungling 속도도 빨라지며 첫 바위게나 gank을 갔을 때 아이템 차이로 이득을 크게 볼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올라프입니다. 올라프는 안 그래도 씨씨가 많은 적팀 조합에서 정말 좋은 정글 pick으로 나왔었는데요. 이번 오 점 일 패치에서 올라프의 내구도 성능이 buff가 되면서 더더욱 좋은 챔으로 자리잡게 되어 올라프를 S등급으로 넣었습니다. 적팀에 씨씨기 champ가 많거나 뚜벅이 champ가 많을 경우는 에스에스 그 이상의 tier로 볼 수 있을 만큼 좋은 champ이니 꼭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줄 챔피언은 저번 tier list와 비교해 가장 크게 변화된 릴리아 정글입니다. 릴리아 정글은 이번 오 점 일 패치에서 큰 buff를 받으면서 저번 tier list에선 C등급으로 분류했었던 관짝 champ였는데 이번 buff로 인해서 필ban 카드로 쓰일 만큼 좋아진 릴리아를 에스에스 등급으로 넣었습니다. 헤카림과 맞먹는 이동속도를 이용해 지팡이로 후드려 패고 다니는 고라니는 씨씨기가 없을 경우 잡아내기가 매우 힘든 champ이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tier list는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뒤에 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